아, 내일 아빠 출근 안 한다.
참 아름다워라.
한 달에 뭐 한 번 노는 날이다.
어, 그래? 아, 딱 잘 됐네.
주님의
와, 오늘
모레는 간다.
세계는 저
들은 얘기 중에 가장 기쁜 얘기야.
모레는 간다.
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. 참 아름다워라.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.
엄마 은행 아무 때나 가도 되겠지?
참 아름다워라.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하도다. 아멘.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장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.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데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. 다니엘아, 마지막 때까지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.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. 아멘.
하나님, 동건이 공무원 시험 축복해 주십시오. 점수 탁월하게 잘 받아서 커트라인 근거에 널리 넘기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넘기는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. 그리고 동훈이 가르침을 뱉도록 해주십시오. 하나님, 손흥민 선수 우승하였는데 다음 행보가 사람들에게 기대에 못 미치지 않도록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지도록 좋고 축복된 행보가 끊이지 않는 그런 선수가 되게 해주십시오. <clears throat> 주님, 이준석 의원
쫀디 그랜저 골라봐라.
선거 이끌어가고 있는데 이순신
예쁜 잘 나온다고.
아, 이거 몰라?
장군님 말씀처럼 당선이 되든 안 되든 끝까지 싸워 이기는 것이 목적인 이준석
그러나 색깔 무슨 색깔? 흰색? 그래.
내부는 흰색이야.
의원을 응원해 주십시오. 주여, 새 힘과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십시오.
내부는 흰색이라고. 내부.
주님, 김문수 의원 당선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시고
안에는 흰색이야. 차에 아예 어?
끝까지 유세하는 것까지 주님이 지켜 돌봐주십시오.
골라놓은 게 없는데. 골라놨다며.
김문수 의원이 당선되게 해주십시오.
갑자기 찾아오라고.
니 돈은 관심이 많으니까 골라주나 말이야.
김문수 의원에게 한 표 행사해 주십시오.
니 돈이 관심이 많으니까.
그 저기도 있다. 차 저기도 있다.
주님께서 뽑아주시면 당선될 줄로 믿습니다.
근데 차 흰색이야. 저거는
주님, 우리 한국을 위해 축복해 주십시오. 주님, 미국을 위해 축복해 주십시오.
무슨 색인데?
주님, 유럽을 위해 축복해 주십시오.
저 옆에 차는 어떤데?
하나님, 중국을 위해 축복해 주십시오.
그건 냉장고
아니, 몇 대인지 알지?
하나님, 일본을 위해 축복해 주십시오.
안 보인다고. 저 옆에는 검은데 바로 옆에 있는 저거?
감사합니다. 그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를 잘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주님, 그리고
뭘 지금.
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
보냈지, 2천만 3천만 원짜리도 있는데 집 갖고 있다.
주기도문, 사도신경 잘 외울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주님, 또한 십계명 잘 외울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십계명 잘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주님, 사건 사고가 사라지도록 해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